안녕하세요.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 대표 박은정입니다. 오늘은 송파구에 위치한 잠실엘스 삼십삼 평형 현장에 제가 나와보았는데요. 저희가 삼십삼 평형이라고 하면은 국민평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평수의 정석 사 인 가족의 구성원이 되어 있는 현장을 나와보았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저희가 손꼽아 본 부분이 어, 다인 가족들을 위한 수납 부분인데요. 다인 가족의 동선과 라이프 스타일을 담은 어, 맥락이 있고 밀도 높은 수납 공간들을 곳곳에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러 가실까요? 지금 이 공간은 거실 공간인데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어, 우리 사 인 가족의 수납들을 곳곳에 잘 배치를 하고 정서적으로 안정된 공간들을 만들어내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는데요. 거실 공간에 식탁과 소파, 티비, 수납 공간까지 저희가 풀어낸 공간입니다. 어, 처음에 식탁 위치가 가장 고민이 되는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제안을 드린 거는, 어, 식탁이 거실로 나오면서 좀 더 더 주방 공간을 여유롭게 쓰시고 주방과 다이닝, 리빙 공간이 함께 유기적으로 연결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을 저희가 제안 드려 보았습니다. 지금 거실 공간의 맨 끝부분은 베란다로 나가는 공간을 저희가 히든 도어로 공간을 풀어드렸습니다. 하나의 벽체처럼 연결이 될 수 있고, 지금 복도 쪽에 보면 저희가 다이닝 테이블을 배치해 드렸는데 너무 예쁜 프리츠 한센의 시리즈 테이블과 어, 루이스 폴센의 피에이치 파이브 조명을 세팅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벽체를 복도 쪽으로 좀 더 더 연장을 해서 식탁을 받아줄 수 있는 좀 안정된 벽체를 저희가 만들어 내 보았고요. 전체적인 방문의 형식들은 히든 도어 방식으로 다 풀어내었습니다. 벽과 복도 이런 선과 면들이 자연스럽게 연결돼서 좀 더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가 있고요. 자, 이쪽을 한번 보시면 수납과 티비 공간을 어, 실용적인 면과 디자인까지 함께 잡을 수 있는 부분들을 고민을 많이 하신데요. 화이트 간살 슬라이딩 도어로 저희가 풀어내 보았습니다. 양쪽에 수납을 하면서 화이트 도어로 깔끔하게 벽면을 정리했고, 어, 티비를 시청할 때는 양개 슬라이딩을 개폐하면서 편하게 티비를 보실 수 있는 디자인을, 어, 설치해 드렸습니다. 거실 한켠에 있는 사장님 책상 옆에 숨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처음부터 저희가 어, 수납 공간들을 이야기를 할 때 다리미판을 제작해 달라고 요청이 있으셨는데 사장님과 정말 아이디어를 짜내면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다리미판을 제작해 드렸습니다. 손수 가족분들의 어, 옷을 다려주시면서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해요. 이 공간은 주방 공간인데요. 어, 오른쪽을 봐주시면은 현관의 어, 우드 벽면부터 중문의 우드 간살, 그리고 여기 제 옆에 보이는 키 큰 장 우드 벽면까지 하나의 연결감으로 공간을 저희가 풀어내 보았는데요. 어, 제한된 공간에서 선과 면을 통일감 있게 풀어낸 부분들은 전체적인 공간에서 굉장히 안정감을 주고 정서적으로 편안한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 주방 공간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풀어낼까를 고민을 많이 하여서 지금의 병렬형 주방의 레이아웃이 나왔습니다. 냉장고와 수납 공간, 그리고 작은 소형 홈바 공간, 그리고 이 베란다 공간을 확장하면서 어, 음식이 냄새나는 음식들을 할 수 있는 가스 쿡탑 보조 주방 공간까지 저희가 풀어내 보았습니다. 아일랜드에서 정면으로 보이는 벽면에 어, 예쁘지 않은 분전함이 있었는데 하단으로 동일하게 내리면서 깔끔한 필름 벽면으로 풀어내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주방에서 나오는 재활용의 그런 물건들을 이 보조 주방 하부에 재활용 분리수거함을 제작을 하면서 이 안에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풀어내 드렸습니다. 바쁜 식구들의 아침들을 다 차려 보내고 여기 가까운 한강뷰를 바라보면서 차 한잔 하실 수 있는 공간에 저희가 소형 홈바 공간을 만들어 드렸는데요. 어, 바닥과 벽면을 이 세라믹 소재로 같이 일체감 나면서 마감을 해드렸고, 이 지금 보시면 백오십오 도 경첩을 사용해서 도어가 양쪽으로 오픈이 되도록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는 커피 용품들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이 서랍장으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 공간은 현관 공간입니다. 어, 삼십삼 평형이라고 하기에는 현관 전실 공간이 깊고, 어, 넓으면서 너무 좋은 형태의 공간이 있는데요. 저희는 한쪽 벽면을 우드 벽면으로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지금 필름 작업이지만 우드 필름의 사이에 매지 없이 붙여서 작업을 했기 때문에 하나의 벽면처럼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도 깨알 같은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현관 들어와서 이쪽에 깨알 같은 작은 수납 공간을 어, 만들어 드렸습니다. 꼭 신발이 아니어도 여러 가지 어, 물건들을 잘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을 어, 만들어 드렸고, 현관 중문은 우드 간살 슬라이딩 도어를 저희가 제작해 드렸는데 이 벽면과 주방의 키 큰 장 벽면이 하나의 연결감이 갈 수 있도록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네, 이 공간은 두 부부의 마스터룸 공간인데요. 보통의 국민평수 방 세 개의 공간에서 자녀분의 공간들을 제외하고 나서는 드레스룸의 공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숙제입니다. 어, 여기서도 그 부분을 풀어내어 보았는데요. 가운데 침실을 배치하고 양쪽에 각각의 부부 공간에 수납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가운데는 저희가 따로 침대 헤드가 없는 프레임과 매트리스를 따로 구입을 하시고 저희가 침대 헤드보드만 제작을 해드렸는데, 양쪽에 어, 독서등계의 샤넬이라 부르는 아스트로 매립 독서등을 세팅을 해드리고, 가운데에서는 주무시기 전에 바로 일괄 소등을 할 수 있는 일괄 소등 스위치를 설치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양 측면에 각각의 핸드폰이라든지 어, 충전기를 쓰실 수 있는 어, 이 콘센트들을 이 헤드보드에 같이 매립을 해서 어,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아이들이 학교에서 돌아오고 아빠가 퇴근하게 되면은 분주해지는 공간은 욕실입니다. 하루의 일과를 마치거나 하루를 시작하는 공간이 바로 욕실 공간이 되는데요. 지금 보시면 기존에는 변기, 세면대, 좁은 샤워 공간이 되어 있던 공간을 타일 세면대와 샤워 공간, 변기 이런 배치로 바꿔보았습니다. 샤워를 하면서 좀 더 더 넓은 공간에서 편하게 샤워를 할 수 있고, 타일 세면대를 세팅을 해드렸는데 요 상판 위에 디퓨저라든지 물건들을 편하게 놓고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의 세면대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안방 침실에서 바로 이어져서 사용하실 수 있는 마스터룸 욕실입니다. 저희가 들어가는 입구는 슬라이딩 도어로 풀어드렸고요. 기존에는 작은 샤워 부스가 있는 공간을 더 확장을 하여서 조정욕조를 만들어 드렸고요. 또 변기 오수구를 살짝 위치를 이동해서 넓게 쓰실 수 있는 타일 세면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삼십삼 평의 안에서도 어, 욕실만큼은 호텔처럼 쓰실 수 있게 레이아웃을 어, 과감하게 변경을 해본 욕실 공간이었습니다.
이 공간은 큰 따님 방의 공간인데요. 저희가 붙박이장과 책상 그리고 침대의 수납 공간까지 함께 제작 가구로 풀어낸 공간입니다. 아이방의 인테리어를 고민하시는 고객님은 이 레이아웃 배치를 한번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에서 이 침대 옆에 서 있는 파티션을 한번 유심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른들의 시각에서는 왜 입구에 파티션이 필요할까 생각도 드시겠지만 여기 공간을 생활해본 큰 따님은 이 공간에서 굉장히 아늑하고 정서적으로 편한 어, 공간을 느끼셨다고 해요. 다른 가족들이 방문을 열고 들어왔을 때 서로 시선이 부딪히지 않게 막아주는 파티션 역할도 하고 침대에서 좀 더 더 아늑한 공간들을 연출할 수 있는 파티션이 되었습니다. 침대 위에 상부장도 저희가 가구 매립 등을 매립해서 설치해 드렸는데요. 독서 등의 역할들을 어, 하고 있고 상부에 또 부족한 옷이라든지 책들을 수납할 수 있는 깨알 같은 수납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네, 이 방은 둘째 따님의 공간인데요. 정말 인생에서 처음 자기만의 방을 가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너무나 잘 꾸며주셨어요. 학교에서 생활하면서 삼 교시만 지나고 나서 집에 오고 싶다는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 얘기를 듣고 저희도 굉장히 뿌듯하고 행복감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공간은 안방 베란다 공간인데요. 제 뒤에 보시다시피 워시타워를 세팅을 하고 완성된 빨래를 널을 수 있는 빨래봉과 수납 공간까지 알차게 구성이 된 안방 베란다의 세탁실 공간입니다. 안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을 알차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들을 짜 보았습니다. 아빠가 바로 다림질을 해서 온 식구들에게 옷을 선사할 수 있는 가장 짧은 동선으로 저희가 또 만들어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잠실엘스 삼십삼 평의 어, 프로젝트 현장을 저와 함께 보셨는데요. 저희가 인테리어 작업을 하다 보면 한 가족의 라이프 스타일과 삶의 모습들을 아주 가깝고 온전하게 마주하게 됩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여기 사 인 가족의 밀도 높은 행복과 따뜻한 가족애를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들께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더 좋은 인테리어와 많은 삶의 이야기와 함께 다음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십일 디자인 스튜디오의 박은정이었습니다.